코로나 일구 감염 우려에 식당이나 커피숍에서도 마스크를 쓰고 일하는 점원들 요즘 쉽게 볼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손님들이 불편하다고 항의하거나 사장의 지시 때문에 마스크를 쓰고 싶어도 쓰지 못하고 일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. 배윤주 기자입니다.
코로나십구 감염에 대한 불안감이 커지면서 이 은행은 지난달 이십팔 일부터 전 직원이 마스크를 착용하도록 했습니다. 그런데 말소리가 들리지 않는다며 화를 내는 고객에 직원들은 때때로 난처하다고 말합니다.
한두 번 목소리를 높여서 언성을 올리시는 고객님들도 계시긴 한데 정 안 들리시면 글로 적어서 설명을 해드린다든지 이런 식으로 해드리고 있어요.
미용업체에서 일하는 한 직원도 최근 손님이 마스크를 벗으라며 언성을 높여 당황한 적이 있다고 털어놓습니다.
뭐라고 중얼중얼거리는지 하나도 안 들린다. 마스크 벗으라고 약간 화를 내시더라고요. 예방 차원에서 하는 건데 그렇게 화를 내시니까 좀 당황스럽기도 하고 불안하기도 했죠.
그런가 하면 고객이 아닌 업주가 아르바이트생들에게 마스크 착용을 하지 못하도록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. 아르바이트 채용 포털 사이트 등에는 마스크 착용에 대해 업주에게 물었더니 해고당했다거나 손님들이 안 좋게 본다는 이유로 사장이 마스크 착용을 못하게 한다는 내용의 글이 꾸준히 올라오고 있습니다. 하지만 감염 경로가 확인되지 않은 국내 첫 감염 사례가 나온 만큼 개인 사업장에서도 감염증에 대비하는 선제적인 노력이 필요해 보입니다. ubc 뉴스 배윤주입니다.